반갑습니다. 아이디어 메이커의 아메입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이상한 나라의 폴 제작 영상이 많은 관심과 조회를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번에 얘기한 대로 오늘은 이 이상한 나라의 폴 자동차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제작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요. 오늘은 이 종이접기로 가능한 부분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를 해주시고요. 바로 이제 종이접기가 해당이 되는 그 제작 동영상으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볼까요? 자, 이제 이상한 나라의 폴, 몸통, 그 다음에 비둘기, 그 다음에 닻을 조립하는 종이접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노란색 색상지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노란색 색상지, 저는 이걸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을 접으셔가지고 210에 해당되는 210mm 이렇게 반을 접으셔가지고 이렇게 재단을 해주십시오. 쭉 재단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우선, 그리고 다시 닻을 만들 수 있는 3.5cm의 빨간색 색종이를 재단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5cm, 가로 세로 5cm에 해당되는 흰색 종이, 이건 이제 비둘기를 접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재단을 하셔서 준비를 해주십니다. 근데 여러분께는 이렇게 작은 것을 접는 거를 보여드리면 잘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비둘기와 닻을 만들 때는 이렇게 약간 큰 사이즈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만드는 방법을, 접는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몸통 만들기, 보트의 몸통 만들기 부분을 먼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란색 색종이, 아니, 노란색 색상지 A4 색상지를 준비하셔가지고 가로 세로 21cm 준비하셔서 이렇게 접어주십시오. 그리고 반을 접습니다. 끝선에 맞춰서 반을 예쁘게 접습니다. 보트 만들기를 한번 만드셨던 분들은 약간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겁니다. 끝부분에서 살짝 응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가로 세로를 그리고 가로 세로를 접어서 중심선에 맞춰주면 이렇게 십자선에 맞춰가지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사면을 똑같이 가운데 중심 십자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반으로 접습니다. 이렇게. 자, 펼쳐볼까요? 가운데 중심 십자선을 접은 다음에 그 선에 맞춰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접어주는 겁니다. 네 면을. 자, 네 면을 이렇게 접으셨죠? 그 다음에 또 반을 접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어서 다시 또 반을 접습니다. 끝선에 맞춰가지고 반을 접습니다. 자, 이 부분도 반대도 마찬가지로 반을 접습니다. 그리고 이 경계선 보이죠? 이 부분도 이렇게 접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또 뒤집어서 이쪽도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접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트의 앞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이 선에 맞춰가지고 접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트의 앞부분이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이 접는 부분이. 자, 여기까지 접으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상한 나라의 폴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가 이제 포인트인데요. 이거의 반에 해당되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 어디 갔습니까? 요 길이의 반. 요 길이의 반 정도 해당되는 부분. 그걸 잠깐 점 같은 걸 살짝 찍으신 다음에 그 선에 그 점에 맞춰서 이렇게 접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도 가볼까요? 요 길이의 반에 해당되는 부분 점을 찍으셔가지고 그 부분에 맞춰가지고 점을 찍는다. 왜 이렇게 하냐면 이렇게 해야지만 이 이상나라의 볼에 이 정도 두께의 폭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더 위로 접을수록 여기가 얇아지는 거죠. 이게 카누의 배 모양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종이접기 이상한 나라의 폴 자동차 접기에서는 이게 포인트입니다. 요만큼만 조금만 잡아주는데 그 기준점은 요 길이의 반에 해당되는 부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접어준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그래야지만 이상한 나라의 폴 자동차 형태의 보트 접기가 형태의 보트 몸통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뒤집기 들어갑니다. 뒤집기. 여기를 살짝 벌려주세요. 여기를 벌려가지고 뒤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뒤집고, 아이고, 잘 뒤집어도 돼요. 잘 못 뒤집으면 이 앞부분이 이렇게 찢어집니다. 이렇게 뒤집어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 선도를 꾹꾹 눌러주세요. 저 지금 뒤집다가 잘못 힘을 줘가지고 앞에 찢어졌습니다. 지금. 그 뒤에도 이게 뒤에가 이게 펼쳐졌다고 당황하지 마세요. 다시 접으면 됩니다. 자, 왜냐면 여러분도 이렇게 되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접었죠, 그죠? 이 상태에서 여기 딱 이 부분을 딱 잡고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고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 뒤집는 게 포인트입니다. 또 잘 뒤집어 주셔야 돼요. 천천히 안 찢어지게 이렇게. 그래서 모양을 이제 만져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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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이렇게 만져주세요. 이렇게 모양을 잘 뒤집는 것도 포인트고, 다 뒤집은 다음에 이렇게 모양을 잘 만들어준다. 최대한 몸통 이상한 나라의 폴 자동차를 연상을 시키면서 폴 만들어준다. 여러분도 이런 실수를 하게 될 겁니다. 이 부분이. 그러니까 뒤집을 때 잘 천천히 뒤집어 주셔야 되고요. 제가 지금 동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약간 좀 서두르다가 좀 앞부분도 이제 찢어지게 됐는데, 하여튼 자, 이렇게 여러분들은 여기 이 부분에 찢어지지 않도록 잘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걸 접어 올립니다. 그럼 이렇게 모양이 갖춰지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사면이 보이죠? 그죠? 다 이제 위로 올립니다. 올리고, 자, 옆에 있는 것도 올리고, 또 옆에 있는 것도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살짝 접어주시고, 접어서, 접어서.
접고, 이것도 이제 이 부분에 이제 유리를 달 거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접어주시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서 안쪽으로, 손가락을 이렇게 안쪽으로 눌러서 꾹꾹 눌러주면서 모양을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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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이렇게. 자, 어떻습니까? 이상나라의 볼의 보트 몸통이 완성이 됐어요. 우선 요거는 좀 더 다듬어야 되지만 나중에 조립 영상, 세 번째 조립 영상에서 이걸 좀 어떻게 조립을 하는지에 대해서 그때 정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우선 이상한 나라의 폴 보트 몸통 접기를 여러분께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이 넓이가 중앙, 이 넓이가 어떻게 접느냐에서 이 좁아질 수도 있고 넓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한 대로 그 정도만 살짝 접어서 올린다 하는 생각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이상나라의 볼의 보트 몸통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제 닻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바로 학접기의 기본형, 두루미의 기본형을 이용하여 최대한 닻 모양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원래는 3.5cm, 3.5cm 크기의 빨간색 색종이를 준비하셔서 닻을 만들으셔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사이즈가 작죠. 종이 접는 모습들이 제대로 보여지지 않을 것 같아서 자, 큰 종이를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실제로 접을 때는 이 3.5, 가로 세로 3.5cm에 해당되는 종이를 재단하셔가지고 닻 모양을 조밀조밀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자, 학접기의 기본형이 완성이 됐죠. 자, 이제 보세요. 여기서부터 어떻게 닻 모양을 이제 유추를 해야 되는, 닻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위로 올리시고 이 부분을 자, 여기서 이렇게 위로 올렸어요. 뒤도 마찬가지고요. 양쪽으로 위로 올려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살짝 눌러서 이 경계선, 이 선에 맞춰서 딱 직선으로 맞춰줍니다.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이 경계선에 맞춰서, 이 경계선에 맞춰서 이렇게 맞춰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접습니다. 이 끝선에 맞춰서, 끝 꼭지에 맞춰서 끝에를 이렇게 뾰족하게 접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요 끝선에 꼭지점을 꼭 눌러주시고 이 끝선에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눌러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는 겁니다. 자, 뒤집어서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이렇게 끝선에 맞춰서 맨 끝 꼭지점에 연장선으로 이렇게 맞춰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끝선에 점으로 해서 맞춰줍니다. 그리고 닻 모양을 이제 만들어주는 겁니다. 여기서 살짝 이렇게 접어서 꺾어주고요. 이렇게 꺾어서, 그리고 요거를 위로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위로 올려서 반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렇게. 그래서 이 가운데다 글루건을 양쪽으로 써주셔가지고 이게 살짝 딱 붙이세요. 그러면 닻 모양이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약간 빅 사이즈긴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3.5cm, 가로세로 3.5cm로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자, 방금 만든 종이로 13cm에 해당되는 종이로 만든 닻과 실질적으로 종이보트에 들어갈 닻의 사이즈로 만든 닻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붙여주면 되겠죠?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조밀조밀하죠? 아까 3cm, 가로세로 3cm로 접으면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여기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 수 있겠지만 방금 제가 소개해드린 이 영상으로 제대로 천천히 접으시면 뭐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비둘기 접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 하나 준비하시고요. 여러분들은 실제 사이즈는 5 곱하기 5cm 하얀색 종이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큰 종이로 접어서 비둘기를 어떻게 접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반으로 접습니다. 대각선에 맞춰가지고 이게 반으로 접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가운데 중심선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또 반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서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반대도 여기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를 위로 한 장을 올려주세요. 가운데 딱 선에 맞춰가지고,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끝까지 선에 맞춰가지고 맞춰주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선이 중심선이 거지면 이 중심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선 가운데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네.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가운데를 맞춰가지고 눌러주세요. 그리고 살짝 펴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제 들어서, 자, 보세요. 이 접힌 부분을 이렇게 살짝 눌러주는 겁니다. 이렇게 접힌 부분을 경계선을 해가지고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 자, 반대편도 볼까요? 좀 더 쉽게 하려면 뒤로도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면 약간 좀 더 쉽게 경계선이 거져서 쉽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벌려서 이렇게 누릅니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펼쳐주시고, 여기 날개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렇게 해서 접어주십시오. 날개가 하나 나오죠? 반대도 이렇게 뒤집어서 날개가 이렇게 하나가 나옵니다. 그렇죠? 날개가 나오면 이제 이 상태에서 요 선이 고정이 되는 겁니다. 요 고정과 이 끝선, 여기 대각선으로 이렇게 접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부분과 요 끝선을 이렇게 뒤집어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맞춰서 끝선에 여기 맞춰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와 여기에 대각선 이 부분을 이렇게 접는다, 이렇게 해서 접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해서 날개를 완성을 시켜줍니다. 자, 그리고 이 선 있죠? 이 경계선, 이 부분을 이렇게도 한번 접어보고, 이렇게도 한번 접어보고, 반대도 이렇게 접어보고, 그래서 선을 그어주는 겁니다. 선을 접어준 다음에 이제 요거를 잡으세요. 이렇게 해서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서 뒤로 넘겨주세요. 자, 이렇게 올라왔죠. 그죠? 이렇게 올라왔고, 자, 여기서도 이렇게 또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여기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가운데로 맞춰가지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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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눌러주신 다음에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 부분을 요걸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는다. 요거를 이제 이렇게 접어서 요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십시오. 이렇게. 뒤에 이제 꼬리, 비둘기 꼬리 날개 부분 되겠죠, 그죠? 이 부분이 되는 거고, 이게 양쪽에 날개가 되면서 비둘기가 접혀지는데, 약간 이제 비둘기가 뚱뚱하죠. 약간 얍상하게 날씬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안쪽으로 좀 접어줍니다. 이렇게 이 선에 맞춰가지고, 요 선에 맞춰가지고, 이 선에 맞춰가지고, 이 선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이 선에 맞춰가지고 맞춰가지고, 그럼 이제 비둘기가 약간 아까보다 더 얇아졌죠. 날씬해졌죠, 그죠? 그리고 요거를 이제 머리에 해당되는 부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제 꺾어줘야겠죠, 그죠? 이렇게 살짝 이렇게 꺾어가지고 머리 모양을 살짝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모양새를 이렇게 만들어줘서, 자, 어떻습니까? 여기 이제 가운데 이제 글루건을 좀 붙이셔가지고 이제 고정을 이제 시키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옆에서 보고 정면으로 보고 위에서도 이렇게 보고, 비둘기, 이제 이상한 나라의 폴의 장식이 될 비둘기가 완성이 된 거죠. 원 사이즈 볼까요? 원 사이즈로 접은 겁니다. 자, 이 사이즈로 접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 사이즈가 작으니까 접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단면 색종이를 이용해서, 이 단면 색종이가 좀 얇지 않습니까? 0.03mm니까 그걸 접으시면 좀 더 좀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비둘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잘 따라 해보셨습니까? 그리기 어렵지는 않으셨죠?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동영상을 반복해서 신청하셔서 숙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만드시면서 어떻게 좀 추억 속으로 한층 더 다가가셨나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종이접기로 표현하기 힘든 바퀴와 날개, 드럼통, 그 다음에 대포알 문, 그 다음에 프로펠러, 의자, 앞유리 등을 만드는 것을 제작 영상을 만들어 볼 테니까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고요. 이상한 나라의 폴 제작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